저 김한민 감독님이랑 김윤석 배우님께 질문 드릴게요. 감독님께는 이제 이순신 3부작 이순신 역할을 이제 김윤석 배우님께 제안하신 이유를 좀 궁금하고요. 그리고 김윤석 배우님이 이제 김한민 감독님과 처음 작업하신 걸로 아는데 좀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.
자, 제안 이유 좀 여쭤볼까요?
이게 이제 3부작이잖아요. 근데 이제 3부작으로 가는데 그 어떤 종결작인 노량에서는, 그러니까 명량에서의 이순신이 좀 불같은 이미지였고 불같은 느낌의 어떤 기운이었고, 그다음에 한산에서의 기운이 이제 물과 같은 기운이었고, 그리고 제가 여러 인터뷰에서 말했듯이 이제 용장, 불같은 용장의 느낌, 그리고 아주 냉철하고 차가운 어떤 물 같은 지장의 느낌의 결합이었다면, 노량은 어떻게 보면 그 두 가지가 같이 융복합된, 그래서 그 속에서의 어떤 시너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좀 나와야 되는데, 그런 배우가 누구인고 <laughs> 생각을 해보면 그런 두 가지의 모습이 다 결합해 있고 그런 아우라를 가진 배우는 바로 제 옆에 계신 우리 김윤석 배우님밖에 보이지 않았다.
김윤석 씨다.
그리고 용기 내어서 제안을 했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예.
아, 지금 그 말씀도 굉장히 뜨거운데. 자, 김윤석 씨 받아주시죠.
네. <laughs> 예, <clears throat> 명량이라는 영화가 2014년도에 개봉을 했죠.
첫 호흡 어떠셨나요? 맞아요.
그래서 10년 이제 돼서 노량이 나오는데 이 프로젝트를 꿈꾸고 기획하고 가시화시키는 시간까지 따진다면 저는 한 20년은 된다고 봅니다.
예.
20년 전에 정말로 꿈만 꾸었던 의지만 가지고 하나하나 차곡차곡 쌓아와서 이 이야기를 한 땀 한 땀씩 이제 만들어가면서 결국은 영화를 무려 세 편이나 만들어 왔기 때문에 이 노량이라는 작품에 나오는 이 배경과 이 인물에 관해서는 저는 전폭적으로 감독님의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. 왜냐하면 정말 가장 많이 알고 있지 않을까, 모든 면에서. 그래서 정말 전폭적인 도움을 받았고, 그리고 이 노량이 너무너무 어마어마한 스케일과 이 참 힘들었지만 이 노량은 명량과 한산의 노하우가 쌓인 집약체입니다. 그래서 명량에 참여했던 분들보다 한산에 참여했던 분들이 훨씬 덜 고생이었고, 한산에 <laughs> 참여했던 분들보다 노량에 있던 분들이 훨씬 더 고생을 덜 한 사람들입니다. 그래서 노량에서 만난 감독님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오히려 훨씬 나았겠죠. 예. 어떤 의미였든 간에 하여튼 여기 이 세 작품 중에서는 가장 나은 감독님의 모습으로 우리 만났습니다.
계속 업그레이드가 되니까요.
네.
예. 파이팅 한번 해볼까요, 여러분? 예, 중앙을 보시고 파이팅 한번. 예.
해주시고요. 자, 이어서.
발포하라!